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공입니다. 아, 오늘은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 다중주택, 신축 원룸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현재 물건지, 물건지에 와 있습니다. 음, 화면에 보이시는 저 이, 이 부분은요, 지금 건물 내부 사 층에 올라와 있는데요. 옥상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옥상 현재 방수공사 중이라고 <laughs> 출입 금지로 해서 문을 잠궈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갈 수는 없고요. 내부에, 건물 내부 먼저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는 이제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사 층에 제가 지금 올라와서 옥상 올라가는 곳이죠. 네, 임대방은 없는 사 층. 건물 내부가 지금 전반적인 이미지 자체가 노출 콘크리트 한참 유행이었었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복도, 계단 부분 이렇게 해놓으셨고요. 안쪽에 빨간색 벽돌로 포인트를 창 주변에 이렇게 빨간색 벽돌로, 그리고 벽돌과 나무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빛이 반사돼서 역광이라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벽돌이 살짝 더 앞으로 튀어나오게 매직 줄눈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조금 뭔가 좀 멋스럽습니다. 노출 콘크리트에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고요. 음, 중간중간 이렇게 화분도 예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조명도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어요. 그래서 임대방 복도 공간들 한번 보실게요. 지금 불이 잘 안 들어와서 어두운데 한번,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나무, 그러니까 복도 노출 콘크리트하고 빨간색 나무들로 문들, 문틀도 전부 다 이렇게 같은 소재의 나무를 사용하셨고요. 이렇게 사진도 걸어 놓으셔서 건물 내부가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문이 하나 있어 보일게요. 보일러, 보일러실이에요. 더 전체 보일러실을 한 곳에 모아서 이렇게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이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복도들은 지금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출 콘크리트로. 이 층 공간 임대방도 동일하게 보일러실이 한쪽 복도 끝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이 층 복도, 임대방 복도입니다. 제가 임대방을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임대가 완료됐거든요. 현재 다 세입자분들이 거주하고 계셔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복도 공간만 이렇게 살펴봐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로 포인트를 이렇게 빨간 나무와 벽돌로 포인트 주셨고요. 일 층도 액자가, 예쁜 액자가 두 개 걸려 있고요. 현재 여기가 이제 일 층 공간입니다. 보통은 건물 외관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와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오늘은 옥상에서부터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나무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현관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첫 이미지죠. 건물의 첫 번째 이미지. 그리고 계단 밑에 수납장, 아니 수납장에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에요. 조그맣게 공간 활용해 주셨고요. 건물 밖으로 한번 나가서 보이실 텐데요. 어, 제가 안 짚어드릴 것 같아요. 저기 씨씨티비 왼편에 동그란 거 씨씨티비 보이시죠? 총 씨씨티비가 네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건물 외관 조금 설명드릴게요. 현관문 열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코맥스사 인터폰 사용하셨고요. 이렇게 밖에도 벽을 그냥 일반 시멘트로 마감을 하진 않으시고 이렇게 벽돌 느낌이 나는 시멘트로 마감하셨어요. 그리고 도시가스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건물 외관은 네, 현관문 들어가는 쪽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셨고 외관은 그레이톤의 벽돌 그리고 이렇게 대리석을 잘 조화를 해서 건물 외관을 이렇게 꾸미셨습니다. 일 층에 상가가 들어와 있는 상가 다중주택이고요. 전부 다 임대는 상가까지 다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럼 조금 더 멀리 가서 한번 건물 외관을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대리석과 벽돌로 어, 잘 꾸며져 있는, 전면에서 봤을 땐 전부 다 대리석으로만 되어 있네요. 그런데 측면 쪽에 그레이 색상의 벽돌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건물 내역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대지 면적 오십팔 평이고요. 어, 연면적은 구십삼 평, 그리고 아 참 연면적이 한 팔십구 평, 구십삼 평이 조금 안 되게 나왔습니다. 팔십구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일 층의 상가가 이십팔 평인데 어, 두 개로 나누셔서 한 동일하게 나누신 것 같아요. 열네 평씩. 그리고 이 층에 원룸 다섯 개, 삼 층에 원룸 다섯 개. 전체 다 임대는 완료가 됐고요. 매매가는 구억 삼천만 원 얘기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출은 삼억까지 가능하다고 하셨고요. 어, 실제로 뭐 수익률은 한 팔 점 일에서 팔 점 이 정도 현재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매매가 조절을 하면 훨씬 더 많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 절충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위치는 설명드려, 어, 위치는 봉명동인데, 봉명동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나 일반 산업단지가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렇게 임대가 바로바로 나가는 공실이 걱정 없는 그런 입지 조건입니다. 주변에 뭐 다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현대 아이파크 대단지 아파트들도 있어서 실제로 요 상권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 바로 앞에 큰 마트가 있어서 생활하실 때 편의시설 잘 갖추어져 있는 청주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 다중매매 물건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